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랜섬웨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랜섬웨어란, 랜섬이 몸값이라는 뜻이에요. 몸값. 그러니까 랜섬웨어는 몸값을 요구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여러분들 컴퓨터에 중요한 파일들 있죠? 그거를 암호화시켜버립니다. 암호화시켜버리고 여러분들이 돈을 결제해야 복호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정말 사악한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죠. 감염 경로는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 파일. 평범한 파일로 이제 위장한 파일을 클릭하면 감염되도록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사이트, 이제 사이트를 통한 감염이 제일 많은데요. 이제 인기가 많은 사이트를 해커들이 해킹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랜섬웨어를 심어 놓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 사이트를 접속하는 것만으로도 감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건 좀 그렇죠. 딱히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아예 안 걸릴 수, 100% 안 걸릴 수 있는 뾰족한 방법은 없습니다. 치료법. 이제 여러분들이 랜섬웨어에 지금 딱 걸리셨다 하면은 안타깝지만 치료법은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돈을 결제한다. 두 번째로 랜섬웨어를 만든 사람들을 잡아다가 두들겨 팬다. 왜냐면 그 사람들만이 복호키를 알고 있으니까요. 이제 시중에 돌아다니는 그 랜섬웨어 복구 툴들도 경찰이나 그런 데서 이제 그거 조직을 잡아다가 만든 거거든요. 자, 예방법은요, 이 예방이 제일 중요해요. 100% 예방할 수는 없지만 피해는 줄일 수 있죠. 피해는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요, 여러분들이 바이러스 토탈이라는 사이트를 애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백신으로 뭐 파일을 검사하지 마시고 바이러스 토탈이라는 사이트에서 검사를 하시면요, 수십 가지 백신들이 검사를 해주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합니다. 파일도 검사를 할 수가 있고요. 웹사이트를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메일로 온 링크나 아니면 인터넷에 있는 링크 같은 거를 들어가기 전에 한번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죠. 예방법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게 사실 제일 좋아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정말 평소에 걱정이 없죠. 이제 백업을 자주자주 해놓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백업을 자주 해놓는 습관을 들이시면요, 컴퓨터가 날아가도 상관이 없죠. 백업 해놓은 거 다시 옮겨놓으면 되니까. 근데 백업할 때 외장하드에 백업하지 말고 웹하드나 넷하드에 백업하세요. 왜냐면 외장하드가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로 이제 랜섬웨어에 감염되면은 외장하드까지 몽땅 암호화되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외장하드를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니까 웹하드나 넷하드를 쓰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예방법으로는요, 작업용 그리고 개인용 이거를 분리하는 거예요. 컴퓨터를.
물리적으로 두 대 분리하셔도 되고요. 물리적으로 두 대를 장만하셔도 되고, 한 컴퓨터에 윈도우를 두 개 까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죠. 역시 핵심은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거는 랜섬웨어 뿐만 아니라 모든 해킹 대비에 포함되는 아주 중요한 예방법인데요. 그냥 여러분들 컴퓨터에 중요한 파일을 놓지 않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인터넷에서 사이트 같은 데도 거리낌 없이 그냥 막 들어가고요. 파일도 그냥 막 받아요. 상관이 없거든요. 컴퓨터에 중요한 파일들이 없으니까 개인정보도 없고요. 네, 그럼 뭐 느려지면 포맷하고 그러는 거죠. 자, 그럼 다섯 번째로 이제 평범한 파일 위장 침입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감염 경로가 파일하고 사이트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이트를 해킹하는 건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죠. 범죄니까요. 파일 위장 침입. 네. 이제 저한테는 강좌 파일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강좌 파일이 굉장히 소중해요. 그리고 여기 스타크래프트 폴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좀 시간 관계상 랜섬웨어를 직접 만드는 건 좀 귀찮았고요. 네, 귀찮은 거죠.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강좌 파일이 삭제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CD키 바꾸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평범하죠. 실행해 볼게요. 열고 있습니다. 네, CD키를 바꾸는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평범하죠. 근데 강좌 파일이 삭제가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평범한 파일로 위장을 해서 컴퓨터에 어떤 악성 코드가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강좌 파일이 있고요. 여기 평범한 파일 CD키 바꾸기 이거를 딱 열면은 이렇게 강좌 파일이 삭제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평범한 파일로 위장해서. 제 구독자분들 중에는 랜섬웨어 피해자가 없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